은혜를 지속하자. 성경학교 때 은혜 많이 받았어요? 네, 많이 받았죠. 그 은혜는 지속이 돼야 돼요. 네, 그래서 은혜를 지속하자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요. <coughs> 그래서 여기 성경학교는 오늘로 이제 끝난 게 아니라 다음 주, 그 다음 주까지 주일날 계속 할 거예요. 네, 하는데 그 은혜를 쭉 우리가 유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요. 노아의 시대에 우리가 계속 제가 함께 나누고 있잖아요. 노아의 때와 예레미야, 우리 함께 읽은 예레미야 애가를 읽었잖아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살던 시대랑 차이점이 없어요. 예, 그 차이점이 없어요. 어떻게 알 수 있냐? 제가 좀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clears throat> 선지자 예레미야는 별명이 있어요. 무슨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있어요. 지금 저 눈물을 저 바닷가에서 흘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잘못된 거고, 저기 눈물을 저만큼이 되도록 흘렸다 라는 의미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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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가 절벽에서 <laughs> 우는 게 아니라 눈물을 저만큼 되도록 흘렸다. 눈물의 선지자. 왜 이렇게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 다음에 외쳤어요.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어요. 10대 후반에서 20대 정도 생각해요. 그때 하나님이 예레미야야 가서 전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외쳤어요. 사람들한테 외쳤어요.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응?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노아 때도 안 들었잖아요. 그죠? 예레미야 때도 안 들어요. 안 들어. 그러니까 눈물이 나는 거야. 안타까워서. 응? 다음에요. 눈물로 막 전했어요. 응? 외치다가 못해 막 눈물로 전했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무시해요. 안 들어요. 네. 무시해요. 안 들어. 다음에요. 그리고 오히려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구덩이에다가 던져불어요. 구덩이에 빠뜨려 불어요. 예? 말이 구덩이지 그 개인 감옥하고 더 안 좋은 거거든요. <clears throat> 물 목마르죠. 배고프죠. 예, 외롭죠. 쓸쓸하죠. 저 구덩 이렇게 밑에 구덩이 밑에 있으면 저 밖에서는 군인들이 사람들이 하하 웃으면서 먹고 마시는 소리가 들리는데 자기는 예. 그러니까 그래서 또 눈물을 또 흘리고 눈물의 선지자예요. 다음에요.
예레미야가 전한 메시지는 유다가 멸망한다는, 나라가 멸망한다는 소리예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망합니다 그러면 좋아요, 싫어요? 싫잖아요, 그죠? 근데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은 이 유다, 우리나라가, 유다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다고, 그러니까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그리고 바벨론한테 멸망당하니까 어차피 멸망당할 거니까 어떻게 하자고, 바벨론하고 친하게 지내자고 그런 말을 했거든요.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이런 거죠. 우리 나라가 일본이라는 큰 나라에 먹힐 거니까 그냥 나라를 갖다 바칩시다. 예? 그런 얘기랑 다르지 않은 거잖아요. 그죠? 예? 우리나라가 중국이라는 큰 나라, 명나라, 청나라 이런 큰 나라니까 우리 그들을 섬깁시다. 이런 말이랑 어떻게 해요? 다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할까 싫어할까? 싫어하는 거죠. 네. 근데 그 말은 예레미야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했어요. 그거를 예레미야는 봤어. 자기가 전한 메시지가 그대로 되는 것을 봤어. 다른 말로 하면 나라가 망한 거를 본 거예요. 네. 어떨까요, 예레미야? 기뻐요? 행복해? <laughs> 내 말대로 됐구나. <laughs> 내 말대로. 그랬을까? 그거 어떻게 됐을까? 눈물 나는 거죠. 네. 나라가 망한 것까지 다 보니까 얼마나. 네? 다음에 그래서 동포들이 포로로 끌려가요. 예, 포로로 끌려가. 다 그런 것들을 다 보는 거예요. 동포들이 포로로 다 보는, 눈물 나, 눈물 나. 예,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사역을 20대에 시작, 19, 10대 후반에서 20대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어요. 이 사역을 몇 살까지 하냐면 60살까지. 몇 년 동안 하냐면 40년 동안 하는 거예요. 네. 늙어서도. 그리고 오늘 예레미야 애가잖아요. 그죠? 애가는, 애가라는 뜻이 슬픔의 노래라는 뜻이, 애통한 노래라는 뜻이 애통한 노래. 이 애가는 그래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해서 그 슬픔을 노래한 거예요. 예? 다음에 근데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해요. 볼까요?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레미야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는지, 예레미야가 하나님, 내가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이 유다 나라를 향하여 전했을 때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고 얼마나 많은 재난을 당했는지요. 네. 그래 20절 보니까 그래서 내 마음이 뭐가 돼요? 낙심된대요. 낙심이 뭔 뜻이에요? 어? 낙심이 뭔 뜻이에요? 예, 떨어져 버렸어. 마음이 떨어져 버렸어. 어? 영어로 뭐라 그래요? 어? 영어로 뭐라 그래? 너 나왔어. 여기서 뭐 나왔어? 어? 그렇지. Disappoint. 실망하다, 낙심하다. 예. 아, 하나님, 너무 내가 고난당하고 말씀 전하다가 내가 그리고 나라가 망해서 정말 낙심됨, 절망합니다. 실망합니다. 예. 그렇게 마음 가운데 애가를, 슬픔의 노래를 막 부르고 있는데 21절 봐봐요. 이것을 내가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계속 고초, 재난, 낙심을 마음에 담아두었어요. 거기다가 나라가 망했어요. 마음에 담아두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 하나님이 깨달게 해주시는 거야. 그게 뭐냐 하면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다 그래요. 20절, 21절. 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대요. 갑자기 생각이 바뀐 거예요. 마음이 바뀐 거예요. 지금 바로 전까지는 나라가 망해 슬퍼, 내가 말씀 전하다가 고초당해서 슬퍼, 막 힘든 일들, 다 고통당한 일들, 그래서 슬퍼. 근데 마음이 바뀌었어요. 생각이 바뀌었어요. 왜 그랬냐면 다음이요. <clears throat> 절수가 안 바뀌었네. 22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뭐하심으로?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뭐하지 아니했어요? 진멸. 진멸이 무슨 뜻이에요? 어? 진멸이 무슨 뜻이에요?
어? 진짜로 없어지지 않았다. 예. 또 진멸이 무슨 뜻이에요? 예? 진멸. 진짜. 진짜 뭐. 자, 진멸 무슨 뜻이에요? 진멸. 진멸. 어? 어? 전멸. 그래, 맞아. 전멸이랑 같은 말이야. 진멸, 전멸. 그 뭔 말이에요, 그러면? 어? 어. 남유다가 하나님 말씀을 어겨가지고 완전히 없어져도 당연한데, 어? 그렇게 예레미야가 눈물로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귀로 귀등으로도 듣지 않고, 어? 그랬는데, 그래서 이 남유다는 완전히 없어져도 지구상에 사라져버려도, 예? 당연한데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쓰러진 예루살렘 성을 보니까 여전히 살아있는 백성들이 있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갔지만 여전히 살아있는 백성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도 죽지 않았잖아. 그죠? 살아있으면 희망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 눈이 어떻게 됐어요? 열려지게 된 거예요. <laughs> 집사님, <laughs> 선생님이 <laughs> 말씀을 잘 들으시면 애들은 잘 들어요. 그냥 선생님이 본을 보이시면 돼요. 너 그리고 왜 고집 부려 자꾸. 선생님이 앞으로 허리 세우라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허리 세워야지. 민우 그냥 더 힘을 내서 뒤로 누우려고 그러지. 어? 저 똑같잖아. 귀등으로도 안 듣잖아. 예배 시간 말씀 들을 때 나 허리 바로 세워서 딱 듣자고 내가 한두 번 얘기했어? 어? 귀등으로도 안 듣잖아. 이러고 뻗팅기고 있잖아. 예? 그런데도 어떻게 돼요? 그건 다 그냥 확 쓸어버려도, 먼지 하나 남김없이 싹 쓸어버려도 할 말 없는 거거든. 근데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이 아직 남아있는 거야. 그리고 포로로 끌려 거기에도 살아있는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이 살아있는 거야. 아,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때문이군요. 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운 거야. 예전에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보면 눈물이 났는데 지금은 아침에 눈 떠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보면 아침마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함이 보여지는 거예요.
24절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했어요. 여러분, 예레미야가 어떻게 그 고난, 고초, 재난 살아가면서 어떻게 20대, 19살에 10대 후반에서 60 넘어까지 살면서 어떻게 이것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예? 어떻게 이 믿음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진짜 너무 힘들면 예수 믿는 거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도 힘들면 교회 나오기 싫잖아. 피곤하면, 그지? 어? 어제 좀 무리하면 교회 주일날 나오는 것도 아유 안 나오고 싶은데, 어? <coughs> 근데 예레미야는 막 매맞고 옥에 갇히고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그러면서도 마지막 늙어서까지 이렇게 믿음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그 은혜를 지속할 수 있었던 그 힘이 어디에서 나왔냐? 내가 그를 바라리라. 아침마다 새로우니 내가 그를 바라리라. 날마다 날마다 누구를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예? 하나님 바라본. 그러니까 그 은혜가 끊임없이 지속이 돼가지고 죽을 때까지, 예, 하나님의 선지자로, 예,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를 기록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뜨거운 심장을 가진 사람이 되었어요. 다음에 여러분, 네, 성경학교 <coughs> 오기 싫어서, 그죠? 안 온 사람들도 있어요. 제가 여기 출석부 봤는데 122명이 왔어요. 우리 주일날 출석 인원이 <clears throat> 한 200, <coughs> 지난주가 210명 왔어요. 한 100명 정도 100명 정도 안 왔어요. 이제 신종 코로나 때문에 줄은 거예요. 이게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가기 싫고 오기 싫은데 이렇게 왔잖아요. 오니까 어때요? 하나님 은혜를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유지하고 싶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기 싫어서 왔지만 하나님 은혜를 받았어. 그럼 이 은혜를 어떻게 하면 유지할 수 있을까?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냥 식어져 불어. 이것을 유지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레미야는 날마다 주님 하나님 바라봄으로 아침마다 새로운 은혜를 누렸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 다음이요.
첫 번째는 예배, 예배. 어? 예배. 주일날 빠지지 말아야 돼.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게 중요해요. 예. 하여튼 귀등으로 안 들어도, 말해도 안 들어도, 예? 그래도 일단 나오는 게 중요해. 예. 그 다음에 그냥 나오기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예배 십계명 있죠. 1번 함께 읽어봅시다. 그 예배 십계명 그 밑에 우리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1번 시작. 2번. <laughs> 자, 3번. 3번 시작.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네. 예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이 드리는 이 예배가 여러분을 지속하게 하는, 그 은혜를 지속하게 하는 큰 힘이 될 거예요. 네. 첫 번째, 예배 빠지면 안 돼. 그죠? 네. 주일날은 무조건 예배 드리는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 드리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이렇게 정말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야. 그러면 그 은혜가 이렇게 주중에서 주일날은 싹 올라갔다가 월요일 지나면서 쑥쑥쑥쑥 떨어져. 그러다가 주일날 다시 예배 드리면 쑥 올라가. 다시 쑥쑥쑥쑥 그래서 또 쭉 올라가. 예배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 <coughs> 성경학교 이제 끝났는데 예배에 힘써요. 예배에 힘써요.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예배 끝난 다음에 뭐가 있어요? 예? 학습 활동이 있죠? 예. 그 학습 활동 시간을 그냥 의미 없이 보내지 마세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영어 단어, 수학 공식, 이거보다 더 귀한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진지하게 배워요. 그러면 그 시간이 또 우리를 어떻게 해요? 그 은혜를 지속하게 하고 더 뜨겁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우리 학습 활동지에 보면 맨 뒤에 보면 주간 신앙생활 점검 있죠? 예, 이거를 집에서 해야 돼. 내가 아까 좀 전에 말했잖아요. 주일날 예배 드리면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 말씀 듣고 막 그러면 올라가. 그러면 월요일부터 툭툭툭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떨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냐 하면 주간 생활 점검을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성경 읽고요, 기도하고요, 공부 열심히 하고, 그죠? 스마트폰 많이 하지 않고 미디어 절제하고 텔레비전 이런 거 절제하고, 그 다음에 날마다 감사 제목 하나씩 쓰면서 이 은혜가 평일에도 은혜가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경학교 끝나면 우리가 항상 프로젝트 하잖아요. 뭐 합시다. 그래서 지난 여름 성경학교 끝나고는 우리 뭐 했죠? 생각 안 나지? 그 안 나는 게 좋아. 그래야 또 써먹을 수 있으니까. 그죠? 여름 성경학교 끝나고 우리 뭐 했지? 성에 썼어. 뭘 썼어? 어? 시편 쓰기 했잖아. 하루에 매주 같은 시편 쫙 하루에 매일 쓰기. 네? 그런 거 했잖아. 그죠? 한 달 했죠. 한 달. 이번에도 할 거야. 주간 신앙생활 점검 열심히 잘해. 우리 선생님들도 시상할 거예요. 선생님들도 다 내. 그러면 잘한 사람들, 예, 또 예, 노력한 사람들 시상할 거야. 다음이요. 읽어볼까요? 시작. 예. 하다 보면 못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해야지. 오늘 할 거예요. 그러면 오늘 딱 하면, 예, 난 해야지. 오늘은 했어. 근데 월요일 되니까 잊어버렸어. 화요일도 잊어버렸어. 수요일날 수요 예배 나와서 뭐 생각해보니까 생각이 났어. 그럼 어떻게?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하면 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면 뭐 하느냐? 예? 실패하지 않아요. 예? 계속 포기하지 않으면 돼요. 매일 하는 게 좋지만 어쩌다 한번 하는 것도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포기하지 않는 증거니까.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예, 해나가면 돼요. 다음에 왜 그래요? 왜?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세요. 예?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니까 우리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 형상이 있잖아요. 다음에요. 뭔 것 같아요? 응? <clears throat> 뭔 것 같아요? 예? 스페인에 있는 유명한 길이에요.
와우! <laughs> 산티아고 순례자의 길. 예. 모하비 해가지고, 예? 선전해가지고 욕먹은 길. 저 걷는 길이거든요. 저 길은 순례자 걷는 길이에요. 한 800km를 걸어요. 예. 800km. 그러니까 여기서 목포에서 서울까지가 한 350km 정도 돼요. 그러니까 목포에서 서울까지, 서울에서 신의주까지 하면 한 700km? 이렇게. 부산에서 이렇게 쭉 가면 800km 되지 않을까 싶은데, 신의주 저쪽까지 쫙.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몇 천리라 그래요? 몇 천리? 몇 천리 반도 금수강산? 예? 예? 삼천리라 그래. 삼천리. 삼천리. 예. 리 1, 2, 2, 리, 3리, 리, 삼천리. 그래서 삼천리가 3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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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리가 10리가 3km. 10리가 3km. 전라도는 4km예요? 예? 우리는 3km로 배웠, 경기도는 3km라고 배웠는데 <laughs> 4km인가? 바로 검색 들어간다. 에? <laughs> 인터넷 검색 바로 들어간다. 에? 10리가 3km. 예? 10리가 3km. 그러면 3천리면 몇 킬로예요? 예, 결론이 뭐예요? 예? 3.99. 예, 3.99. 올려서 4km 하겠습니다. 예, 4km. 10리가 4km. 그러면 100리면 몇 킬로? 1000리면 <laughs> 3천리면 그것에 3배 하면 되잖아. 예. 근데 저기가 800km 거리예요. 근데 다 걷진 않는데 800km 거리를 걸으면서 걸으면서, 예? 혼자 걸어요. 혼자 걸으면서 기도하는 거. 기도, 하나님과 대화하며 걷는 거예요. 예, 요즘 많이 가죠. 산티아고 우리나라도 가가지고 삼겹살 구워 먹고 막 그래가지고 또 욕 먹고 있죠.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순례하러 가가지고 삼겹살에 김치 해가지고 구워 먹고 산 순례자들 이렇게 저기 그러니까 욕 먹어요. 왜냐하면 순례 이렇게 속을 이렇게 비우면서 마음을 비우면서 걸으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인데 저게 제가 저 그림을 왜 산티아고를 가서 삼겹살을 구워 먹어라 이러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저기를 모하비 타고 달려라 이런 얘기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 속담에도 이게 있어요. 천리길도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800km, 800km 어떻게 가? 근데 어떻게 가면 돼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가면 돼요. 가다가 힘들면, 네? 가다가 힘들면 쉬어야죠. 예. 우리 주간생활 점검 우리 앞으로 해나갈 거예요. 또 우리 평생에 신앙의 길을 걸을 거예요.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걷다 보면, 네, 그 목적지에 800km 그 거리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 성경학교 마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예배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제가 주간 신앙생활 점검하면서 내 마음을 다스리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예. 하나님, 제가 학습활동 시간, 공과 시간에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네, 이런 마음 결단하는 시간 우리 가집시다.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